지금 사도 뽕 빼게 입는 여름 티셔츠.
All I got is money on my mind. Dedicated, steady on my grind. 내가 원한 삶으로 laser focus to my goals. All I got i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어디 가시길래 그렇게.
예쁘죠? 이제 여러분들이 여름 옷을 잘 안 사실 시즌이 왔어요. 하지만 절대 놓치면 안 될 옷들이 아직도 있다고요. 그런 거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요 집에 왔어요. 우리 김 PD는 아는데 이 집 어떤 집인지 알아? 이 PD는 알아?
아, 잘 모르겠는데요, 누나.
동대문에 계신 중에 몇 분 안 된다는 그 유학파, 파리 유학파 그분이잖아요. 유럽 감성.
아, 이거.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템이야. 요 바람났냐 바람났어 요 어깨티예요.
누나 이거 옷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옷이요? 손바닥만 하더라고요. 그냥 손바닥만 하면 안 보여드렸겠죠. 전화 사이겠죠.
음.
하지만 얘는 신축성이 미쳤어요.
어, 엄청 잘 늘어나네요.
진짜 잘 늘어나요. 대신에 요거 입을 때 다들 숨머 탑시다. 긴장을 놓으면 안 돼, 이 티는. 여기 멈춰야 돼.
어,
여기서 멈춰야 되는 게 포인트긴 하지만 오프숄더를 여러분들께 한 번쯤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좀 다이어트에 성공해도 좀처럼 빠지지 않는 곳이 여기예요. 여기만 가리면 난 좀 완벽한데 이런 분들이 과연 대한민국에 저만 있을까요? 아닐 거라고요. 우리 나리님 중에서도 저 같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게 바로 이 오프숄더예요. 이렇게도 잘 늘어나지만 이 플랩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가슴도 커 보이고 싶고 여긴 더 날씬해 보이고 싶어서 가득 내려줬어요. 취향에 따라서 요렇게.
어.
이쪽 어깨는 자신이 없고 이쪽만 자신 있어? 그럼 요렇게. 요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느낌이 다르죠. 그날 룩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오프숄더는 여자라면 한 번쯤은 로망이 있을 거예요. 근데 언제 입어보겠어요? 오늘 어떤 날? 여러분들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올여름에 못 입으면 내년 여름도 힘들어요. 자신감 가지셔서 올여름에 꼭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누나 요거는 컬러가 어떻게 돼요?
제가 입고 있는 요 스트라이프는 요렇게 두 컬러예요.
아,
난 무조건 날씬해 보여야 돼? 그러면은 블랙. 아니에요. 조금 더 상큼함이 필요해요. 조금 더 청순미가 돋보이는 약간 포카리 스웨트 찍을 때 손예진 같은 그런 느낌? 경쾌함보다는 섹시함으로 좀 승부를 하고 싶다 하시면 저는 이 solid 컬러의 블랙과 화이트를 추천해요.
이건 단색인가요, 누나?
그렇죠.
아,
총 4가지 컬러.
네 컬러.
44, 55 분들 딱 좋고요. 자, 66 분들은 요건 사이즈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자신감의 문제예요.
아, 자신감.
난 좀 <laughs> 자신감이 원래 좀 충만한 스타일이다 이러시면 사실 66도 입으실 때는 전혀 문제는 없어요.
아, 텐션이 있어서.
대신에 중부지방에 좀 개구장이들이 많다 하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멈추세요. 이렇게 멈추고 입으시면 어깨는 있어 보이고 가슴도 있어 보이고 팬은 납작하게. 요거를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요 티의 관건인 것 같아요. 전 요렇게 참고 입을 거예요. 날씬해 보이니까. 두 번째 아이템 바로바로 요거. 내 마음에 심쿵 하고 들어왔어요.
이게 하트인가요, 하트가 되게 멋있게.
시커먼 하트. 아예 빨간 하트는 유치할 수 있어요. 우리 나이에 빨간 하트는 조카의 옷을 뺏어 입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우리 나이 땐 이렇게 모노톤의 티가 코디도 편하고 수월하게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컬러가 두 가지예요. 검정에 화이트, 그리고 깨끗한 화이트에 요 까만색. 제가 인트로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사도 돈이 안 아까운 그런 티를 사셔야 돼요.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모든 데님, 그냥 여름 팬츠, 여름 스커트 아무거나 편안하게 입으시고요. 8월부터 이제 가을 신상이라는 명분하에 긴팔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가디건도 나올 거고요. 자켓도 나올 거예요. 요런 티를 사셔야 외투 안에, 가디건 안에 입으실 수가 있어요. 요 티가 크지 않잖아요. 너무 박시한 여름 티들은요, 나중에 자켓 안에 입으시려고 하면 태가 안 나요. 안에서 다 뭉개지고 약간은 슬림한 듯한 디자인을 사셔야 활용도가 길어요. 그래서 제가 이 티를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소재감도 굉장히 가벼워요. 간절기 시즌에 긴팔 안에 이너로 입으시기에도 훌륭한 그런 아이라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사이즈도 한 사이즈인가요?
사이즈도 하나예요.
사이즈 하나요?
크진 않아요. 77분들께는 굉장히 죄송한 마음 5, 6, 6까지만 추천드릴게요. 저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세 번째 티. 나염 있는 게 싫을 수도 있잖아요. 베이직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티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흰색만 딱 보면 자칫 잘못 나의 남편 러닝이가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애기 옷 아닌가요? 되게 작아 보이는데?
<laughs> 사이즈가 작아 보여도 실제로 입으시면 그닥 작지 않아요. 이걸 만드시는 사장님이 키가 170이 넘고 본인이 66이에요. 작아 보이지만 입었을 때 아주 타이트하진 않아요. 오히려 이렇게 좀 슬림한 거를 입어주셔야 더 날씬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하비분들. 이 밑에가 나오면 어떡하면 좋아. 이거 해결이 안 돼. 약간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 최적화된 디자인이 이렇게 생긴 티예요.
어깨가 나그랑으로 돼 있는 거네요.
어깨는 나그랑이에요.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붙으면서 절개를 주었기 때문에 넓은 어깨를 좀 보완해주기도 하고 몸에 아주 쫙 달라붙진 않지만 슬림 핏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입니다. 제가 책임질 수 있어요. 가을에도 초가을에도 자켓 안에 좀 이너로 입을 좀 슬림한 느낌의 티가 필요하셨다 하시면 이 티를 갖고 계시면 정말 활용도 넓게 입으실 수 있어요. 먼저 이 차콜.
세 컬러.
저는 파스텔 계열 바지들이 많거든요. 아니면 조금 라이트한 느낌의 여름 데님. 고기에다 입으면 야 진짜 날씬해 보이겠다. 차콜 너무 예쁘고요.
네.
기본 티는 칼라도 기본입니다. 블랙과 화이트.
화이트 블랙.
이렇게 기본으로 가지고 계시면 진짜 활용도는 좋으실 것 같아요. 베이지 자켓이나 가디건 안에 이너 느낌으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 단독으로 입으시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어두운 칼라 두 칼라를 더 추천드려요. 오늘 보여드린 조금은 특별한 여름티들 어떠셨어요?
이뻤어요, 누나.
뭐 이렇게 성의 없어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저는 지금 MBTI 극 I EPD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름 막바지라 신상이 많이 없지만 저희는 마지막까지 신상이 나오는 그 끝주까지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매일매일 오셔가지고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어떤 티가 가장 마음에 드신지 댓글 꼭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또 만나요.
만나요.
말 좀 해 이 녀석아. 답답해 뒤지겠다구.